김용빈의 마지막 반격. 팀전의 치명적 실수 후 장윤정이 외친 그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 미스터트롯 삼의 결승이 다가오면서 모든 참가자들은 마지막 기회를 맞이한 듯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 뒤에서 준비하고 있었다. 그중 가장 큰 주목을 받는 사람은 바로 김용빈이었다. 그의 이름은 이전까지 논란과 비판을 넘어서며 점점 더 강력하게 떠오르고 있었고 팬들과 심사위원들의 기대는 하늘을 찌를 듯 높아졌다. 그러나 그에게 남은 시간은 단 몇 분. 실수 한 번으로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다는 압박감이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김용빈이 속한 팀 용드림은 그동안 여러 차례 위기를 겪으며 각종 논란에 휘말려 있었다. 특히 팀전에서의 치명적인 실수는 그에게 큰 상처를 남겼다. 안무 실수와 음정 불안으로 시청자들의 실망을 샀고 심사위원들 역시 냉정한 평가를 내렸다. 그 중에서도 장윤정의 한마디가 더욱 뼈아팠다. 개인전에서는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지만 팀전에서는 아쉬운 점이 많았다. 이 말이 김용빈에게 날카로운 칼날처럼 꽂혔다. 하지만 그를 지지하는 팬들은 그의 실력을 믿었다. 이번에는 다를 것이다. 김용빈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과 기대 속에서 그는 다시 일어설 결심을 했다. 밤낮으로 연습을 반복하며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팀원들과의 호흡을 맞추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무대는 더욱 완벽해졌다. 몸은 피곤했지만 그의 마음은 오히려 불타오르고 있었다. 결승 무대 당일 김용빈의 긴장된 모습은 그 누구보다도 두드러졌다. 무대 뒤에서 그의 표정은 단호했고 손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혔다. 이제 그에게 남은 시간은 단 한 번의 기회뿐이었다. 그는 자신의 마지막 반격을 준비하며 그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겠다는 결의를 다졌다. 무대 위에서 그가 등장하는 순간 스튜디오는 숨죽여 그를 바라보았다. 그가 걸어 나오자마자 무대의 분위기는 전혀 다른 기운으로 가득 찼다. 지난번과는 달리 이번 무대에서는 그가 가진 모든 잠재력이 폭발할 것처럼 보였다. 김용빈은 더욱 자신감 넘치고 강렬한 눈빛으로 무대에 섰다. 그리고 그가 첫 소절을 부르기 시작하면서 모든 이들이 그에게 주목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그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감정과 절실함이 담긴 이야기였다.
그의 목소리는 한층 더 깊고 강렬해졌고 음악과 무대의 퍼포먼스는 모두를 압도했다. 이전에는 단지 기계적으로 반복되는 듯했던 동작들이 이번에는 강한 감동을 주는 스토리로 변했다. 무대는 그야말로 예술이었고 모든 관객들은 그 순간 김용빈의 무대에 완전히 빠져들었다. 무대가 클라이맥스로 치닫는 순간 김용빈은 예상치 못한 초고음 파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반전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장윤정 심사위원이 마이크를 들었다. 그녀의 말은 이 무대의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 같았다. 김용빈, 지금까지 당신이 보여줬던 무대들을 전부 합쳐도 오늘 무대만큼 못 따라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특별했는데요. 네, 바로 이거예요. 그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 장윤정의 이 한마디는 스튜디오를 뒤집어 놓았다. 팬들은 물론 스태프들까지도 그의 이름을 외치며 박수갈채를 보냈다. 김용빈은 참았던 눈물을 겨우 삼키며 고개를 숙였다. 이 순간만큼은 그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이었다. 그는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그 진심이 마침내 인정받는 순간이었다. 그가 마주한 수많은 역경과 논란은 이제 그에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었고 이번 무대에서 그는 완벽한 반전을 이끌어냈다. 이후 방송이 끝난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김용빈의 무대를 두고 열띤 논의가 펼쳐졌다. 이제 진짜 트로트의 강자가 등장했다. 그의 노래는 이제 더 이상 실수할 여지가 없다. 장윤정이 말한 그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 과연 무엇일까? 팬들은 그의 미래에 대해 끊임없이 이야기하며 그의 이름을 연일 언급했다. 김용빈은 이제 미스터 트롯 삼의 진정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그가 걸어갈 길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다. 김용빈은 이번 무대를 통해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그를 정상으로 이끌었고 이제 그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가 만든 반전의 드라마는 한편의 전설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그 전설 속에서 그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끝이 아닌 새로운 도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김용빈의 무대가 끝난 후 팬들과 언론은 그의 마지막 반격에 대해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특히 김용빈의 이번 무대는 그가 겪었던 논란과 실수를 모두 뛰어넘는 역전의 드라마로 팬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까지 감동시켰다. 그의 무대가 끝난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뜨거운 찬사와 의견이 쏟아졌다.
팬들의 반응. 이제 김용빈이 진정한 트로트의 강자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많은 팬들은 김용빈의 이번 무대를 보고 그가 가진 잠재력을 완전히 깨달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심을 담은 예술가다. 그의 목소리에서 나오는 감정선은 정말 대단하다는 팬들의 반응은 한결같았다. 특히 장윤정 심사위원이 그에게 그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이라고 말했을 때 팬들은 그 말이 그의 진가를 인정받는 순간이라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또한 팬들은 김용빈의 노력과 열정을 높이 평가했다. 그동안의 힘든 시간들이 이번 무대에서 모두 빛을 발한 것 같다. 밤낮으로 연습하며 실수를 극복하고 완벽한 무대를 선보인 김용빈에게 박수를 보낸다는 메시지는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떠돌았다. 김용빈이 과거의 실수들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선 모습에 팬들은 큰 위로와 감동을 느꼈다. 언론의 반응. 언론에서도 김용빈의 무대에 대한 평가가 이어졌다. 많은 매체들이 그의 반전 드라마를 다루며 김용빈, 이번 무대로 새로운 전설을 썼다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한 언론은 그동안 실수왕, 불안정한 팀호흡 등의 꼬리표가 따라다녔던 김용빈이 이번 무대를 통해 그 모든 논란을 뒤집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완벽한 감정선과 스토리텔링이 결합된 예술이었다고 평했다. 또한 다른 매체는 김용빈은 자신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증명했다. 그가 만든 이번 무대는 그동안 트로트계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차원의 무대였다. 특히 초고음 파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기적이었다고 언급하며 그의 기량에 감탄했다. 심사위원들이 그의 무대에 대해 완벽한 반전이라고 언급한 것도 큰 화제를 모았다. 김용빈이 이 무대를 통해 실력을 입증했다는 언론의 평가에 팬들은 그가 진짜 트로트의 왕이 될 것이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국내외 반응. 김용빈의 이번 무대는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특히 해외 트로트 팬들은 김용빈의 노력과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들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에 알리며 김용빈은 트로트의 미래라며 찬사를 보냈다. 한 해외 팬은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의 전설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결국 김용빈은 자신의 실력을 완전히 증명하며 팬들과 심사위원들의 인정과 사랑을 받았다. 그가 펼친 마지막 반격은 단순한 무대 이상의 의미를 가졌고 이번 무대를 통해 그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되었다.